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laughs> 예.
예. 아, 요즘 고등 래퍼를 보고 있더니 지금 당황했네요. 네.
아, 방송이 다 됐어. <laughs> 네. 우리 한번 봤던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오래전에 저희가 한 6화 때쯤 나왔었던 모델.
네. 아, 뵀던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볼까요, 그래도?
제가 촬영이 너무 서투르고 아무것도 모를 시절 때 어버버 하면서 얘기했던 건데 씨마스터 다이버 300.
씨마스터 다이버 300.
네.
아, 기억나요. 아, 이거는 또 시청자분 시계인가요?
네네.
그 당시 그 동일한 모델은 아니잖아요.
완전 동일한 모델이요.
아, 그러니까 동일한 모델인데 시계 주인이 그 당시랑 다른 분.
아, 동일하지 않죠. 네.
네. 한번 쭉 한번 해주시죠.
근데 이제 네, 그 예전 촬영에 비해서 조금 디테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난번에 오셨던 그 형제분의 시계인데 그때 조금 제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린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한 1여 년 전쯤에도 했던 모델이어서 네, 가져온 거고요.
네. 아, 네네. 아, 네. 아, 네.
1848년도에
1848년도에.
루이 브란트라는 사람이 이제 창립한 브랜드고요. 이제 창립지는 이제 스위스의 이제 라쇼드퐁입니다.
들어본 것 같아.
네, 왜냐면은 그 시계 막 인터넷 보면은 롤까오라고 하잖아요.
뭘요? 뭐라고요?
이제 롤렉스, 까르띠에, 오메가.
아, 롤렉스 까르띠에 오메가.
네, 항상 좀 대표적이고 예문 시계나 시계 모르시는 분도 알만한 브랜드 중 하나여서
아, 롤카. 아, 난 이제 알았는데요?
롤까오. 네.
아, 그렇구나. 아, 이것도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죠, 뭐.
<laughs> 그런 거 쓰시는 분은 많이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네. 아, 네네.
그러면 롤까오 나오라고.
네네.
이제 로고 자체가 이제 보이시죠? 이제 그리스어의 이제 24번째 글자예요.
뭐, 어디 가요?
저 오메가 로고가.
아, 오메가 로고가.
네, 네, 24번째 이제 대문자이자 이제 지극히 약간 높은 존재라는 약간 의미에서 이제 오메가 약간 요런 로고 딱 보인다.
아, 나는 짱이다.
네, 로고를 사용했던 거고, 이건 다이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네, 역회전 방지 베젤.
네.
아, 얘기해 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방지 베젤 돌아가는 거야.
아, 네네. 아, 네네. 역회전 방지 베젤. 네. 근데 다이버 시계여도 그 양방향 회전 베젤 있지 않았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 그래요?
안 그러면은 진짜로 다이버 깊은 곳에서 쓰면은 네, 죽어요.
아니, 누가 근데 이걸 차고 들어가겠어.
예전에는 이런 거는 뭐 찾다는 거죠.
네.
그 위에 빨간색 글씨 보이세요?
네.
네, 시마스터라고 네, 적혀 있고 이제 프로페셔널 네, 라고 적혀 있네요.
아, 씨마스터 프로페셔널. 아래 뭐야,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네, coaxial.
Coaxial chronometer 300 왜 1000피트?
네. 아, 맞아요, 맞아요.
300m 방수에 뭐 그런 뜻인가 봐요.
예, 예, 맞아요. 이름이 다이버 300이었잖아요. 300m 방수의 시계고 coaxial을 이제 오메가에서 조금 이제 많이 내세우는 이제 오메가 무브먼트.
아,
그리고 아래 chronometer는 이제 정확도죠.
음.
COSC.
음.
항상 말했던 이제 1호차가 COSC 인증을 받으면 마이너스 4초에서 이제 플러스 6초.
네네네. 아. 음.
일반 시계는 마이너스 5초에서 플러스 15초. 약 2배가량.
아.
약간 정확한 오차율. 그래서 chronometer 인증을 받았다는 거고, 이제 coaxial이 이제 들어갔다는 건데, 이제 coaxial을 좀 설명드리려고요.
네.
Coaxial escapement. 이제 1970년대에 이제 영국의 시계 장인이 있어요. 조지 다니엘스라고 coaxial을 이제 만들었으니까 그분께서 이제 보완하여 새롭게 구상한 이제 escapement. 마찰력을 줄여서 오버홀 주기가 길어요. 일반 시계면은 보통 4, 5년 정도라고 하면은 이제 오메가에서 권장하는 coaxial movement의 오버홀 주기는 이제 7, 8년 정도.
아. 오, 좀 기네.
약간 1.5배, 2배 정도 긴 거죠.
오. 네. 그만큼 비용이 좀 더 절감이 되겠네요. 오버홀 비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오버홀 비용, 그쵸, 그쵸.
네네.
나는 만드는 비용인 줄 알고.
아, 아니요, 아니요.
오버홀 비용은 좀 절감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많은 시간들이 지나야지.
음.
네. 왜냐면 항상 계속 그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이제 in-house movement를 만들고 있어요. 그 coaxial movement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고 계속 보완하면서 이제 만들고 있어요.
네. 아. 네네. 어.
그래서 요게 들어가는 거는 이제 오메가에서 말하는 이제 caliber 2500이라는 movement가 사용되는데 1999년도에 이제 처음 이제 사용되게 된 거죠.
음. 음. 네.
측면 볼까요?
네.
네, 다이버 시계답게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고, 이쪽에는 그때 말하다만 이제
잘 안 보이는데요, 저는.
잘 안 보이는데 H2라고 적혀 있습니다.
H
E. 그 여기 이과분들 계시면은 이제 그 헬륨가스 원소 기호입니다.
H가 뭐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헬륨가스 이제 배출 밸브인 거죠.
아. 어.
이제 실제로 그 다이버들이 이제 들어갈 때 감압실 아시죠? 예, 감압실 거쳐서 가잖아요.
네네네. 아니요, 뭐 감압 시간을 거치죠.
그렇죠. 감압하는 나올 때도
예, 감압하는 시간이 있어요. 예. 나올 때, 들어갈 때는 없고 나올 때만.
그렇죠. 그렇죠. 나올 때 이제 헬륨 가스가 이제 입자가 매우 작기 때문에 이 시계 내부에 들어가 있는 거죠.
나올 때만. 네. 네.
그래서 깊이 들어갔다가 이제 나올 때 그냥 나오면은 이게 터져요.
아. 아, 그 압력을, 아, 맞아요. 근데 사람도 폐가 팽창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감압실을 하잖아요.
그 깊은 물에 가면 이제 20m 넘어서 내려가면 반쪽에서 절반 깊이에서 약간 이제 안전정지라는 걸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반에서 하고, 5m 정도에서 또 한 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사람도 폐를 약간 웜업을 하거든요.
그죠. 역시 오님께서 이게 전문가니까 다 설명이 되네.
네. 근데 시계도 이걸 해주는구나.
왜 그러냐면은 사람처럼 똑같이 이제 헬륨가스가 매우 작다 보니까 안에 이제 침투되어 있는데 그대로 그냥 나오면 얘가 터진단 말이에요.
어. 아.
그럼 시계도 고장 나는 것뿐더러 이게 사람이 좀 다칠 확률도 있다는 거죠.
오.
그래서 이제 조금 방수 300에 적용은 잘 안 되는데 오메가는 일단 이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
보통 이제 조금 높을수록 모든 브랜드들이 조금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네네.
요거는 실제로 열립니다. 오메가는.
아, 그냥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되는 브랜드도 있고 오메가는 요게 실제 조금 틈새 나오죠. 이제 감압실에서 요거를 열어주는 거죠.
음.
그리고 나중에 할 때는 다시 닫아주는 건데 꼭 닫았을 때에 이제 방수가 300이고 열었을 때는 그래도 이제 방수 50, 50m 5기압 정도 버틸 수 있는 거죠.
음. 아, 50 정도? 아, 5기압 정도. 야, 그래도 대단. 근데 뭐 사람이 300m 내려갈 일이 우리가 뭐가 있겠어?
근데 이제 300m에서 300m 내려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30 압력을 버틸 수 있다는 거니까 그 뭐 물의 흐름이라든지 이게 있으니까 실제로 움직임도 있고 해서 압력은 더 세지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뒷면도 볼까요?
네.
오늘은 조금 디테일한 얘기들을 해드리고 싶어서 오메가 저 해마 씨마스터 백캐스 보이고 그리고 그 다이버 익스텐션.
뒤에 해마. 씨마스터.
그래서 이제 잠수보복, 다이버복 위에다 착용을 하면은 이만큼이 이제 늘어나서 이제 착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비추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를 굳이 오메가를 차고 물에 들어가는 건 비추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네.
네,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다이브 컴퓨터 착용하십시오.
네.
네, 비싼 걸.
<laughs>
네.
좀 디테일 좀 많이 찍어주세요.
근데 되게 약간 설명을 또 듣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처음에 봤던 느낌의 이미지가 싹 이렇게 스며드네, 시계에.
네. 네. 전문적이고,
네네, 뭔가 좀 시계가 더 있어 보이네. 이래서 이 리뷰가 중요한 거예요.
그쵸. 사이즈는 이제 41mm 사이즈.
네.
그래서 웬만한 남성분들 다 잘 어울려요. 저한테도 어울리고, 그리고 이 무브먼트의 power reserve는 약 48시간 정도, 이틀이네요.
아. 네.
이틀 정도 이제 구동되는 거고.
네네, 이틀.
그래서 이런 걸 좀 알면은 시계에 대해서 조금 애정이 더 생길 수가 있죠. 숨겨져 있는 이런 재미난.
그 오메가도 브랜드가 워낙 인기 많지 않나요?
인기 워낙 많죠.
네, 워낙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는 것 같아요.
엄청 많죠.
네, 그래서 근데 또 오메가 이제 착용하고 계신 분이나 뭐 동일한 모델 소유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이죠.
자, 하실래요?
네, 착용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사실은 이게 아까 제가 시청자분 시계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제 시계입니다.
네. 아, 진짜?
그래서 제 손목에 딱 맞게 돼 있어요.
아, 또 샀어요? 아, 또 샀어요?
딱 맞죠?
아니, 수상한데 요즘에? 요즘에 뭐 한 거 같, 뭐 하는데?
아니요.
부업하시나요, 요즘?
저 영상 항상 자주 봐주시는 저희 좋은 분께 이제 좋게 구했습니다.
아, 또 샀구나.
좋은 분, 네. 그래서 손목에 딱 맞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시계가 몇 개야, 그러면?
없어요, 몇 개가. 이제 오메가.
아니, 진짜 도대체 그는 누구인가?
아, 이쁘네요.
네.
착용하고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중요한 거는 저거 한번 했던 거지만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힌트를 한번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얼마죠?
6화 때 나왔습니다.
그게 무슨 힌트야? 내가 언제 육할 찾아봐.
<laughs> 농담이고요.
힌트 자꾸 요즘에 자꾸 성의 없이 힌트 줘.
태그호이어의 다이버 워치는 아쿠아 레이서
네.
보다 up이고요. IWC 마크보다 다운입니다.
나에겐 힌트가 아니야. <laughs>
아, 롤렉스의 대표적인 모델보다 한 반 정도 많이 줬다.
520?
아, 틀렸어요. 좀 다운입니다.
480!
예, 맞았어요.
아, 나 480 하고 싶었어.
미리 하시지. 그 오메가 씨마스터 다이버 300의 금액은 475만 원입니다.
아, 네. 475만 원 거의 맞췄네.
아, 거의 맞췄어요.
오. 야, 좋습니다. 괜찮네요. 잘 어울리네요. 네.
아, 잘 어울려요. 숫자.
시계 몇 개예요? 한번 윤님 시계 한번 list up 한번 하시죠.
근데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뭐해? 많잖아 시계. 맨날 바뀌는데. 알겠습니다. 우리 윤님의 시계를 list up하고 리뷰하는 그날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